고객님 머리 어떻게 드릴까요? 오 대 오로 할까? 아빠랑 비슷한 스타일로 할까? 너 이 홍한 머리지? 오케이. 어, 잘했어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너무 짧게 드릴게요. 네. 두피 마사지 들어갑니다. 요청하신 머리대로 해드릴게요. 드라이 가겠습니다. 지금 바람 괜찮으세요? 그럼 머리를 세워드릴까요? 아니면 눌러드릴까요? 누르는 게 더 낫겠네. 고객님 죄송한데 좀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객님 좀 앉아주시면 감사할게요. 네. 지금 마음에 드세요, 머리는? 이대로 스타일링 해드릴까요? 자. 네, 오시면 돼요. 침착해, 침착해, 침착해. 전두광 스타일로 했거든요. 서울의 봄 전두광 스타일로. 정동남이요. 네?